이번 시간에는요, 교환학생이나 유학을 위해서 외국에 나가기 전에 미리 해두면 좋은 것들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질문은요, 패튼 헨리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교환학생 가서 영어 실력을 키우려면 무엇을 해야 할지 궁금합니다. 가기 전에 완벽하게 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현실적으로는 어려울 것 같아서요. 영어 원서는 내일 당장 도서관 가서 읽으려고요. 외국에 나가기로 정해져 있는 상황에서 지금 당장 하시면 도움이 되는 것들 제가 크게 두 가지로 정리를 해봤거든요. 첫 번째는 바로 리스닝 스킬 향상시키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외국에 나가면 speaking을 내가 잘해야지 불편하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하고 speaking을 막 공부하세요. 물론 그것도 맞습니다. 외국에 나갔는데 내가 말을 못 해버리면 당연히 답답하고 억울한 일도 생기고 그렇겠죠. 근데 speaking 전에 우리가 먼저 답답함을 느끼는 것은 바로 이 리스닝입니다. 안 들려버리면 사실 내가 말을 할 줄 알아도 이 대화가 이루어질 수 없고요. 내가 말하는 것도, 내 의사 표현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상대방이 뭐라고 하는지를 이해하는 게 더 중요한 그런 상황들도 많기 때문이거든요. 우리가 왜 영어 듣기를 어려워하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이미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카드 걸어 드릴 테니까 아직 확인 안 해보신 분들은 가서 확인을 해보시되, 짧은 시간 안에 영어 실력을 조금이라도 향상시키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 자, 간단한 팁을 드릴게요. 그 팁 바로 미드나 영화 보기입니다. 물론 그냥 영화나 미드를 재밌게만 봐서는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고요. 그걸 가지고 이제 교재 삼아서 우리가 리스닝 공부를 해줘야 되는 건데, 아무 자막도 없이 그냥 보려고 하면 사실 뭐 공부 효과가 없어요. 왜? 아무것도 안 들리니까, 아무것도 이해가 안 되니까 내가 뭘 보고 있는 거지? 이런 생각만 하기가 쉽단 말이죠. 그렇다고 해서 우리나라 말 자막을 띄워놓으면 되냐? 아니죠. 그렇게 돼버리면 그냥 그건 영화 보기가 되니까요. 핵심은 영어 자막을 띄워놓고 영화나 미드를 보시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생겨나게 되냐면요. 자, 간단하게 정리를 해볼게요. 제가 눈으로는 이 영어 자막을 읽습니다. 그리고 귀로는 그 영어 자막을 듣게 되죠. 그걸 통해서 우리는 아, 이 단어가 이렇게 발음되는구나, 저 단어가 저렇게 발음이 되는구나, 어떤 발음에 대한 이해도를 쌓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영어 자막은 말하는 속도에 맞춰서 이렇게 빠르게 빠르게 지나간단 말이에요. 그거를 이제 내가 놓치지 않고 빠르게 이 영어 자막을 읽기 위해서 노력을 하다 보면 굉장히 자연스럽게 WPM이라는 것이 향상되게 돼 있어요. WPM이라는 것도 제가 앞서서 언급했던 그 영상에서 설명을 해놓긴 했었는데 다시 한번 간단히 말씀을 드리자면 words per minute, 분당 단위로 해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영어 단어를 이해할 수 있는지를 수치화해 놓은 겁니다. 그게 빠르다는 것은 그만큼 정해진 시간 안에서 상대방이 하는 말을 내가 더 많이 이해할 수 있다는 거고, 우리가 영어 듣기를 못하는 또는 어려워하는 가장 큰 이유는 상대방은 1분에 150단어씩 말하고 있는데 내가 이해할 수 있는 단어가 1분에 50단어밖에 안 돼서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영어 자막을 읽는 것을 통해서 그래서 WPM을 올려주게 되면 굉장히 많은 부분에서 이 리스닝 스킬이 향상되게 돼 있다는 거죠. 물론 중간중간에 모르는 단어라든지 아니면 모르는 문장 구조가 나오면 정리해서 공부를 해주시면서 내가 리스닝 스킬에 집중을 해서 공부를 하지만 자연스럽게 어휘 공부까지 해주신다면 일석이조가 되겠네요. 특히나 교환학생 또는 유학을 가기 위해서 토플이나 IELTS를 공부하신 분들은요, 이 미드나 영화를 가지고 리스닝 스킬을 다시 한번 다져보시는 게 큰 의미가 있어요. 간단히 말하자면 토플이나 IELTS에서 나오는 리스닝은 우리나라의 어떤 그런 아나운서들이 뉴스를 진행하는 뭐 그런 어떤 정도의 언어라고 봤을 때, 우리가 실제로 외국에 가서 접하게 될 언어들은 그냥 우리가 친구들이랑 말하는 것 같은 이런 영어란 말이죠. 여러분들이 그 시험을 위해서 들어왔던 리스닝과 내가 정말 나가서 듣게 될 리스닝의 그 차이가 상당히나 크기 때문에 단순히 토플이나 IELTS에서 점수를 내가 잘 받았다고 약간이라도 방심을 하게 되면 어 뭐야, 나갔을 때 내가 여태까지 공부했던 그런 영어를 얘네들이 하지를 않네 하고 당황해버리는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나 조금의 시간을 투자하더라도 미드나 영화를 보면서 일상적인 실생활적인 영어의 듣기 연습을 해주시는 것을 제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구체적으로 영화나 미드를 통해서 어떻게 우리가 영어를 공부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다른 영상에서 다뤄보기로 하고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두 번째 팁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교환학생이나 유학을 위해서 외국에 나가야 된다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미리 하시면 분명히 도움이 될 것. 그건 바로 예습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예습은 다시 한번 크게 두 개로 나눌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가실 학교에서 실제로 공부하게 될 과목에 교과서를 미리 입수해서 한 번쯤 읽어보는 겁니다. 그거 재미없는 걸 왜 내가 미리 하고 있어야 돼? 라고 <laughs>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실제로 내가 나가보면요, 이거 뭐 적응도 적응대로 해야 되고 공부도 공부대로 해야 되고 이게 신경 쓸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미리 조금이라도, 그걸 다 이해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조금이라도 내가 공부할 내용에 대해서 조금 더 접해놓고 가면, 최소한서도 그 교과서에서 나오는 단어라도 몇 개 조금 더 외워놓고 가면 훨씬 더 심적으로도 그렇고 실질적으로도 그렇고 부담이 줄어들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도 그 유학 시절에는 항상 그 다음 학년에 공부할 것들을 그래도 조금이라도 미리 읽어보고 가려고 방학 때마다 되게 노력을 하곤 했었어요. 그리고 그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여러분. 조금 귀찮을 수 있지만 꼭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교과 과정뿐만이 아니라 그 내가 가려는 학교에 대한 뭐 설명하는 책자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을 또 역시나 미리 얻으셔서 쭉 한번 읽어보세요. 그걸 통해서 아, 내 학교의 시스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거고, 그리고 그 책자에 나와 있는 단어들, 그런 것들을 알고 있어야 나중에 내가 학교 생활을 하다가 불편할 때 뭔가 이야기를 하려도 쉽게 이야기를 꺼낼 수가 있는 거란 말이죠. 내가 가게 될 학교에서는 수강 신청을 어떻게 하면 되는 건지, 아니면은 뭐 기숙사 배정은 어떻게 받는 건지 등등 그런 생활에 관련된 것들도 미리 좀 확인을 할 수 있게 되면, 말씀드렸잖아요. 실제로 나가게 되면 내가 생활적인 면에서도 적응을 해야 되고 공부를 하는 면에서도 적응을 해야 되는데 어쨌거나 한쪽이라도 부담을 조금 줄여놓으면 훨씬 더 마음이 편해지고 또 수월해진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정리를 해보자면은 외국에 나가시게 되는 경우 많은 분들이 speaking에다만 초점을 맞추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그것도 좋으나 근데 speaking 전에 리스닝부터 해결이 돼야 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다. 그러니까 리스닝에 초점을 맞춰서 공부를 해보되, 그리고 그 방법은 바로 미드나 영화를 통해서 하시면 된다는 건데, 포인트는 우리나라 말 자막이 아니라 영어 자막을 띄워놓고 공부를 하는 거고, 읽으면서 들으면서 모르는 단어 나오면 공부해주면 요런 게 전반적으로 영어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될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내 리스닝 스킬을 향상시키는 동안에 내가 가서 공부하게 될 과목에 또는 내가 가서 지내게 될 동네 또는 학교에 대한 정보를 미리 얻어서 예습을 좀 하자. 교과서를 먼저 읽어보던 아니면 설명책자를 읽어보던, 특히나 그런 곳에서 쓰이는 어휘들이, 그 어휘들이 나한테 너무 낯설어 버리면 내가 가서 고생을 하니까 최소한서도 조금이라도 대충 읽어보고 어휘 같은 것만 한 번 더 정리를 해놔도 가서 훨씬 덜 고생하게 될 거다라는 거. 자, 이게 포인트였습니다. 사실 이 주제에 대해서 제가 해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훨씬 더 많지만 영상을 또 너무 길게 만들 수 없어서 먼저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되는 그리고 가장 유용할 것 같은 2가지 팁을 제가 정리를 해봤거든요. 자, 더 궁금한 것이 있으면 언제나 글 남겨주세요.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 이렇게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See you next time. 자, 패튼 헨리니처럼 패튼 헨리님, 아, 바로요. <laughs> 패튼 헨리니처럼, 패튼 헨리. 패튼 헨리님처럼, 자. <laughs>